제산 박재현 명조 분석해 보겠습니다. 을해, 무자, 정묘, 기유. 이분의 명조에 대해서는 제자들에 의해서 이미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거의 틀림없는 명조라고 보여집니다. 우선 사주에서는 월지에서 항상 출발을 해야 된다. 네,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월지에서 편관, 상관, 겁재, 양인 이 사흉신이 있으면 그것을 제하는 그런 글자가 오행이 용신이 되고요. 월지에서 투출한 오행이나 월지 자체가 인수, 재성, 정관, 식신 이렇게 사길신이면 그 자체가 그대로 용신이 됩니다. 여기 지금 자편관이 이 자편관이 나타났는데 이것은 흉신이지요. 흉신은 제하는 것이 용신이라고 했으니까 무토 어, 상관이 지금 자를 제하고 있고요. 기토 식신이 또 자를 이렇게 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신이 아주 선명하게 그렇게 있는데 이 중에 이 용신을 제하는 을인수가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을인수는 을목 인수죠. 이것은 흉신이 됩니다. 용신은 당연히 길신이 되지요. 무토 어, 길신, 또 기토 길신 이렇게. 자수는 흉신이 되겠죠. 수는 흉신. 네, 이렇게 미리 길흉신을 뽑아 놓으면 대운을 보기가 훨씬 쉬워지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자수, 수하고 목은, 수목은 흉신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목이 흉신이니까 목을 제거하는 금은 길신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토, 금은 길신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식신상관이 이분의 용신인데요. 이 식신상관이 토용신이면 몸으로, 몸으로 주로 하는 일을 통해 가지고 어, 재물을 얻어들이는데요. 주로 식신상관은 생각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말이라는 의미도 있고 또 기회, 재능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달리 식신상관이 토면은 몸을, 몸으로 어, 재능을 보여서 그 재능으로 인해서 재물을 얻는 이런 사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상담을 통해서 크게 널리 이름이 났고 그렇게 해서 재물을 성취하셨던 분입니다. 대운이, 이분 대운이 지금 갑신, 계미, 임오, 신사로 가는데요. 이 중에서 갑신대운 여기에서 상담을 시작을 하셨다 그래요. 갑신대운 삼십칠 세 신해년에 상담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근데 이때 그 갑신대운도 서방금지죠. 예, 서방금은 좋은 운이라고 했기 때문에 본인이 이리저리 산에 가서도 공부하고 절에서도 공부를 하면서 본인이 원하고, 원하는 그런 어, 공부를 했는데 그 공부가 성취를 볼 수 있는 그런 초년의 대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갑신대운에 역시 서방지고 갑 이렇게 흉신이 위로 이렇게 투출을 했습니다만은 이것은 그렇게 즉 서방 금지 위에 있는 약한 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때 역시 대발하는 운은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이분이 이 명리 상담을 삼십칠 세 신해년에 신금이 있죠. 예, 신해년에 신금이 역시 을인수를 제하는 그런 운에부터 시작을 했고, 그 앞에는 또 경술이에요. 그래서 상담을 시작을 했고 서서히 이름이 나기 시작해서 가장 좋았을 때는 사오미 남방대운입니다.
이때 이 남방대운의 중에서도 임오대운이 가장 좋았다고 그래요. 이 사오미 남방대운은 무토기토의 무토기토의 왕지입니다. 무토기토가 작동하는 그런 시점이지요. 여기에서 무토 하나는 을인수가 제하고 있지만 기토 하나는 완전하게 살아 있습니다. 원래 오행은 일 대일의 극, 일 대일의 일의 충이 원칙입니다. 이 대일은 하나가 남기 때문에 기토가 자수를 제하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토가 잘 작동하는 사오미 남방 이 대운에, 특히 오대운에는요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예약이 에, 되어 있었고요. 거의 천 명의 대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유일하게 이 상담으로, 명리 상담으로 어, 성공하고 또 널리 알려졌던 분인데, 명조를 잘 분석해 보면은 운이 좋았던 시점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간에 이렇게 계수, 임수가 이렇게 있지만 이것은 이 기토가 계수를 이렇게 그갈 수 있고요. 또 기토가 임수도 그갈 수가 있습니다. 기토는 자수를 그가든지 임수를 그가든지 하나만 그가면 그가는 작용을 할 수만 있으면 수는 제어되고 자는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수가 와도 천간은 천간끼리 그가기 때문에 계수가 와도 그렇게 별 큰 영향이 없어요. 흉을 제하면 오히려 흉변 위길이라고 해서 좋아집니다. 그래서 미대운에도 역시 미토도 좋다고 할 수가 있지만 이 미중에는요 이렇게 해묘미 삼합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목의 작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완전하게 좋은 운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임오대운에도요 역시 이 임수를 제거할 수 있지요. 그래서 이 운 역시 좋은 운이 됩니다.
흉을 제거하면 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길한 대운으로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오화는 역시 길운이지요. 사화도 역시 이 길운이라고 일단은 길지라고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분은요, 이 오운에는, 오운에는 자오충이 되고 사운에는 사해충이 됩니다. 이 자오충은요, 월지자를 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오가 손해가, 손해가 큰지 자의 손해가 큰지 이것을 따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월지는 충을 받으면 월지가 손상된다는 그런 자평진전의 논리가 우선입니다. 자오충이 되면요, 오도 파손이 되지만 자도 파손이 되기 때, 되는 것이고, 또 자의 파손은 편관 흉신을 제하는 것이 여기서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오대운에는 이름이 크게 나고 일을 하는데 지장이 없었죠. 그렇지만 해대운에는 사해충이 되어서 이럴 때는 월지가 아니고 대운하고 연지이기 때문에 사화가 수극화에 의해서 사화가 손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대운은 무난하고 좋지만 사대운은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세운과 함께 자세하게 한번 다시 한번 세운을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오대운 사십사 세, 그러니까 삼십칠 세경부터 상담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삼십칠 세는 갑신대운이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크게 이름은 나지 않았지만 사십오 세 계미대운부터는 식신상관이 아주 어, 잘 작동을 하기 때문에 길한 운으로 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때 미토도 작동을 하는 것이고 목도 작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때 미토가 목의 이 그 해묘, 해묘미 삼합이 돼서 목이 지금 작동을 하지요.
그래서 목이 작동하기 때문에 미토가 약하다 이렇게 보면은 안 됩니다. 미토는 미토대로 계미대운은 십 년의 세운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목이 오는 세운은 좀 나쁜 것이고요. 또 화토가 오는 대운은 세운은 백 퍼센트 화의 작용을 해서, 어, 돈을 아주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오대운 역시 마찬가지로요. 임수가, 어, 기토에 의해서 지금 제어가 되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래서 임오가, 어, 천간지지가 다 길한 백 퍼센트 길한 운이 되었죠. 그렇다고 해서 또 백 퍼센트 길하다고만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음, 지지에서 또 해, 자, 축 이런 그 세운이 나타나면요, 이 임수가 이렇게 보이면, 그리고 세운에서 해, 자, 축 이러한 세운이 보이면 이 대운에서 죽었던 것이 세운에서 살아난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북방운은 또 조금 좋지 못한 것입니다. 이분 마흔네 살 무오년에는요, 무토가, 무토기토가 아주 잘 작동을 하죠. 원국에서는 을극무 때문에 손상이 되었던 무토가 사십사 세 무오년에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자체가 무토는 또 무토는 좋지 않다고 해도 오 자체가 또 좋은 운이죠. 예, 이때 예, 정부 관료에 의해서 이름이 크게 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계미 대운에 거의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초입이지요. 그리고 육십 세 갑술년에 예, 임오대운입니다. 갑술년에 역시 술토, 예, 술토가 보이죠. 그렇게 해서 예, 덕운정사를 짓습니다. 예, 고향에다가 아마 어디 함양 어디였던 모양이에요. 거기다 덕운정사를 짓-, 짓는데 그때 아마 좀 고생을 하셨는지 예, 좀 힘들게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좀 들립니다. 십일 세 을해년이 예, 이분의 예, 인생에서 가장 예, 주목이 되는 그런 연도입니다.
환갑이시고요. 역시 아까 얘기했던 해수, 네, 해수가 나타났죠. 그러니까 원국에서는 임오의 임이 기토에 의해서 재를 받지만 또 세운에서는 음, 전혀 이 해수를 손상할 글자가 없습니다. 여기 지금 대운 지, 원국 지지가 해자묘유 중에서요, 이 해수를 제거할 만한 그런 글자가 없어서 해수는 그대로 흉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 해수는 편관의 편관흉신의 동료죠. 똑같은 수기 때문에 좋지 않는 글자인데, 또 거기에다가 을, 을 인수까지 을해년에 나타나서 을극무가 작동을 했고, 또 무토는 두뇌고 기토는 신체지요. 그래서 머리를, 머리를 때려서 이때 중풍이 왔습니다. 그렇지만 육십일 세니까 임오 대운의 중간쯤 되겠죠. 아마 그것이 큰 문제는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분에게 아주 기록이 될 만한 그런 것은 육십오 세 기묘년에 일어납니다. 이때 뇌졸중이 일어나는데요. 그 글자를 보면은 육십오 세 기묘년 정축월이니까요. 신사대운으로 넘어갑니다. 신사대운은요, 사화가 충에 의해서 파손된다고 해서 대운흉으로 이렇게 이미 판단이 될 때입니다. 이 대운의 사해충이 이 진이냐 하는 것을 보는 방법은요, 이미 해묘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 이 사해충은 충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합 때문에. 그런데 그 전에 자묘유 이렇게 삼각 삼전이 되면요, 어, 삼각 전투를 말하죠. 자묘형, 자유파, 묘유충, 이것을 삼각 전투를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삼각 전투가 되면은 묘가 자묘형, 묘유충으로 파손이 되기 때문에 이때의 사해충은 진이 됩니다. 참, 네, 참 사해충이 되기 때문에 육십오 신사대운의 사화는 파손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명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세운에서 이 사를 구한다고 해도요, 그것은 고 세운에만 한해서 어, 사해충이 구해진다는 것이지 대운의 명은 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신사대운이 좋지 않은 것입니다. 기묘년에 해묘미 이렇게 합의되어서 사해충은 구했습니다. 네, 구했지만 아쉽게도 이때 해묘 목국은 목이 작동하는 그런 연도이기도 합니다. 목이 해묘 합에 의해서 목국에 의해서 무토를 치는 그런 연도가 되어서 역시 이때 뇌졸중, 좀 심각한 어, 뇌졸중을 그렇게 받으셨던 모양이에요. 그 시점은 정축월 역시 겨울입니다. 이분은 편관이 수편관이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 그렇게 별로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그것이 와서 그 후로 어 이제 중병이 돼서 활동은 못하고 어 거의 누워 계시다가 다음에 다음에 육십육 세 경진년 병신월에 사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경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신자진 수국이지요. 예, 그리고 이때 경은 일단은 이 경금은 을경금이 와서 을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을이 이, 그러니까 여기 이 사주는요, 수목이 흉신이고 토금이 길신으로 이렇게 정해지기 때문에 금을 보면, 금을 보면 좋다 하는 그런 운이, 운이라고 그렇게 보여져요. 그렇지만 경진년은 경금만 보면 안 되고요. 이 안에 자진 수가 일어납니다. 경진년에 합의돼서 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수도 역시 좋지 않는, 네, 수가 편관의 자수인데 자진수국에서 수가 일어나면 역시 좋지 못한 운이 되지요.
사해충 자체가 대운에서 신사대운에 사해충 자체가 사화가 파손된다는 그런 명을 받은 것인데요. 경진년에 수가 오니까 그 세운에서 수에 의해서 사화가 파손되는 그런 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사화는요, 무토, 기토의 노광, 녹신이기 때문에 무토, 기토, 사화가 파손되는 것은 무토, 기토가 파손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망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 명조는요, 자묘유 삼전도 봐야 되고요. 또 이렇게 자오묘유가 있으면 사주가 좀 예민한 사주가 됩니다. 인신사해는요, 좀 괜찮은 편이고 진술충미가 많으면 탁한 편이라고 해요. 자유묘유가 많으면 변덕도 약간 있고 예민한 사주라고 하는데, 또 자오묘유가 있으면 이렇게 삼전이 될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자수가, 자수가 파손되는 것은, 편관이 파손되는 것은 좋지만 자수가 살아나는 것은 좋지 못하다는 것을 어, 알아야 합니다. 제산 박재현 명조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